오늘은 스팀에서 즐길 수 있는 이인용 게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번 추석 연휴 기간을 통해서 함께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Voidigo입니다. 뉴클리어 스론과 비슷한 던전 크롤러 방식의 로그라이트 게임인데요. 아이스 해머, 카타나와 같은 근접 무기와 생선, 테니스공과 같은 원거리 무기까지 흔하지 않은 다양한 무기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패시브 스킬을 조합해 개성이 뚜렷한 보스를 퇴치해나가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 편입니다. 비슷한 류의 게임들과 달리 한 가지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면 일반적으로 무기를 이용한 공격과 회피 모션만 존재하지만 Voidigo는 몬스터를 밟아 스턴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점은 도트 그래픽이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움직임을 구사해냈다는 점인데요. 다른 유저분들도 이 부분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Duck Game입니다. 랜덤으로 드랍된 무기를 이용해 상대방을 죽이거나 필드 바깥으로 떨어뜨리며 승리하는 데스매치 게임인데요. 게임의 특성상 매우 심플한 키 구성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만 필드 밖으로 떨어지거나 총을 한 방만 맞아도 그 즉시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신중함을 요구하기는 하나 이러한 게임들은 생각 없이 막 싸우는 게 제맛이죠. 이 게임은 바로 직전에 소개해드린 Voidigo와 마찬가지로 특이한 무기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샷건, 유탄 발사기와 같은 일반적인 총과 함께 상대방을 떨어뜨리기 위한 자석, 트럼펫과 같은 무기들로 꽤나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Madness: Project Nexus입니다. 게임 이름 그대로 광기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run and gun 슈팅 게임으로서 근접 또는 원거리 무기를 스위치하며 적들을 쓸어버리면 되는데요. 그래픽이 뛰어나진 않지만 나름 준수한 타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의외였던 부분은 정말 다양한 기믹을 가진 보스들이 등장한다는 점이었는데요. 어딘가 익숙한 패턴을 가지고는 있지만 단순히 피지컬로만 밀어붙일 수 없게 만들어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번째는 SUPER UFO FIGHTER입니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일 대일 대전 게임인데요. 타겟으로 지정된 물건을 집으로 가져와 넣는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방을 방해하고 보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저는 출시가 되기 이전에 데모 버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골인 직전에 물건을 빼앗아 올 때 그 희열감이 굉장히 짜릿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Toy Tank입니다. 최대 사 인이 함께 플레이 가능한 고전 스타일의 슈팅 게임이지만 구작들과의 차별화를 위한 점프, 대시와 같은 기술을 추가해 캠페인을 함께 클리어하거나 대전 모드를 보다 다이나믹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컨텐츠가 그리 다양하지는 않아 정가 만 이천오백 원을 주고 구매하기엔 살짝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는데 지난 여름 세일 기간을 통해 사십이 퍼센트 할인한 칠천이백오십 원이 역대 최저가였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죠죠의 기묘한 모험 올스타 배틀 R입니다. 아라키 히로히코가 그려낸 독특한 그림체를 재현한 격투 게임인데요. 역대 캐릭터 오십여 명이 모두 등장하여 원작을 사랑하는 팬들을 기대하게 만든 작품이기도 합니다. 시리즈 전체를 챙겨보지 못한 저도 오라오라나 무다무다와 같이 기술을 사용할 때 일갈 정도는 기억하고 있는 수준이죠.
아직 출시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되지 않아 밸런스와 온라인 모드의 안정성과 같이 보완해야 될 부분이 존재하지만 전체적인 게임의 완성도는 준수하다는 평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으며 스팀뿐만 아니라 플스, XBOX, 스위치 전 플랫폼을 통해 발매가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즐거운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폭우로 인한 침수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리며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